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.
네, 선생님, 그 지난 시간에 천도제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주셨잖아요.
네. 네.
네, 그래서 천도제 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49재가 생각이 나서 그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.
네.
49재를 지내는 이유, 49재의 정의, 이런 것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49재의 의례는 6세기경 중국에서 생겨난 의식으로 유교적인 조령숭배 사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임종하신 날부터 49일이 되는 날 지내는 행사가 사구제예요. 의미는 불교 행사로서 육체를 이탈한 영혼을 바로 극락으로 가지 못하고 온갖 세파에서 저지른 죄악을 이 불법 설법으로 이렇게 정화한다는 그런 기간이에요. 그 기간 안에 10대 왕님 전에 심판을 받는 그런 49일로 보고 있어요. 그래서 가족들은 영원히 좋은 곳으로 가기를 기원하는 마음에 지내는 행사인 거죠. 오늘날 49재는 7일마다 참여해야 하는데 바쁜 현대인들 삶 속에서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간단하게 마지막 49일에 이렇게 하는 행사로다가 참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49재를 사구제라고 이렇게 일종의 제사로 혼동을 해서 절이나 산이나 집에서 이분들이 제상을 이렇게 차려놓고 지내고 또 심지어 매년마다 또 이와 같은 행사를 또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불교적 전통인 줄 모르시고 또 종교인지 전통 사상인지 애매모호한 이런 유교적인 이런 것이라고 생각해서 치르는 근거 없는 일이에요. 불교의식이 7일마다 제를 올려서 죽으니 다음 세상에 이거 좋은 곳으로 사람으로 다 태어나기를 기원하는 이런 행사인데요. 자손들의 염원으로 이렇게 이런 49재를 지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 이제 49재라는 얘기를 들어보기는 했는데 대략적으로 49일 뒤 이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잘 알고 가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